내려놓을 때 팁을 살짝 알려드리면 틸트를 먼저 살짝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 뒤로 포크를 내려놓으시면 지게차를 두 가지로 알려드리는 훈이쌤 인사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어깨 너비, 두 번째 앞바퀴 끝부분. 지게차에 탑승을 하게 되면 안전벨트 먼저 착용을 해주시고요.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사이드 브레이크, 핸드 브레이크를 풀어줍니다. 포크 들어 올리고 포크 높이는 20에서 30cm, 틸트 살짝 전진을 넣고 브레이크 살살 떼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작업 구간에 들어오시게 되면 포크 들어 올리고 팔레트를 끼워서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틸트 살짝 후진 넣고요. 바로 팔레트 높이 조정하시고 여기에서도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로 전진 넣고 끝까지 돌려서 엑셀 살짝 밟고 라인에 맞춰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앞바퀴 끝부분이 요 선에 닿았다 그러면 끝까지 돌려서 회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 너비, 두 번째 앞바퀴 끝부분. 자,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에서도 어깨 너비만큼 이쪽에 맞춰도 되고 이쪽에 맞춰도 되는데 이쪽 부분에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에서 앞바퀴 끝부분이 닿았다 싶으면 끝까지 돌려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 너비, 두 번째 앞바퀴 끝부분. 전진할 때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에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앞바퀴 끝부분이 여기 요 노란 선에 닿았을 때 끝까지 돌려서 들어가게 됩니다. 첫 번째 어깨 너비, 두 번째 앞바퀴 끝부분. 자, 전진해 주시고요. 라인 바깥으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부분에는 팔레트가 아래 없는데 팔레트가 아래 있다고 생각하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팔레트 내려놓고 포크를 빼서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라인 바깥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기어 중립, 포크 내리고 살짝 이렇게 붙여줬다가 다시 한번 들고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팔레트에 포크를 끼워서 이동을 하실 때에는 먼저 팔레트의 리프트 레버를 통해서 포크를 들어 올려주시고 틸트를 살짝 이동을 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안정적으로 이동을 하시기 위해서는 어깨 너비만큼 떨어진 상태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 앞바퀴 끝부분에 요 선이 다 딱 닿았을 때 첫 번째 어깨 너비, 두 번째 앞바퀴 끝부분 끝까지 돌려서 엑셀 살짝 밟아주시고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이동을 하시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어깨 너비만큼 떨어져서 오다가 앞바퀴 끝부분이 여기 닿았을 때 끝까지 돌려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어깨 너비, 두 번째 앞바퀴 끝부분. 자, 요 선에 맞춰서 계속 들어갑니다. 쭉 맞춰서 들어가게 되고요. 자, 여기에서는 일직선 상태로 오다가 앞바퀴 끝부분에 요 라인에 딱 닿았을 때 끝까지 돌려가지고 들어오다가 지게차가 정면을 향했다 그러면 살짝 풀어가지고 어깨 너비만큼 들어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끝까지 감아가지고 엑셀 살짝 밟아주면서 들어오면 되겠고요. 끝에 라인에 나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시 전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크 들어 올리고 내려놓을 때 팁을 살짝 알려드리면 틸트를 먼저 살짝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 뒤로 포크를 내려놓으시면 살짝 걸렸다 싶었을 때 내려놓으면 이렇게, 그리고 항상 이동할 때 포크 높이는 20에서 30cm 맞춰주시고요. 쭉 출발선 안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차량 정지시키고 기어 중립, 포크 내려놓고 틸트 조절해서 사이드 브레이크, 핸드 브레이크까지 당기시고 벨트 풀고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훈이쌤이었습니다. 안녕.